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아니스트 윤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데뷔 때 많이 고민을 했던 그 질문인데요. 사실 저는 그냥 수식어 없는 게 <laughs> 제일 좋은데 아직 제가 슈퍼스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아티스트라는 말을 제일 좋아합니다. 가수나 피아니스트나 뮤지컬 배우 이런 한 장르에 치우치지 않고 여러 가지를 시도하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제 경험담을 많이 쓰는 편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 얘기가 많네요. 네. <laughs> 그리고 여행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어느 도시나 이런 데 갔다 와서 가서 갑자기 영감이 떠올라가지고 곡을 쓰는 그런 즉흥적인 아티스트는 아니고 갔다 와서 이제 그 추억을 좀 이렇게 회상하면서 곡을 써 내려가는 편이에요. 네. 좋습니다. <laughs> 아니요, 못 가봤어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섬인가요?
네, 섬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무슨 도가 아니라 섬으로 돼 있네요. 왜 그런가요?
섬이라서.
아, 예. <laughs> 제주섬이 아니라 제주도인데 남이섬은 왜 남이도라고 안 돼 있을까 궁금하네요. 검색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글쎄요. 아무래도 제 곡 <laughs> 많이 듣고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가장 최근에 발매한 B형 여자 많이 듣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레인보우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좋은 아티스트들과 그리고 좋은 관객들과 함께 만드는 멋진 페스티벌 됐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번 기회에 남이섬이라는 곳에 처음 가봐가지고 재밌는 페스티벌 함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설프긴 해도 너무 귀여워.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